아버지,
예.
아버지 사주를 내가 무당으로서 봤을 때 보면 차라리 성격이 화끈하든가 아예 바보든가 차라리 그렇게 사시면 둘 중에 한 가지를 가지고선 사시면 편안할 텐데 중간에서 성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전혀 삶이 재미가 없어요. 삶이 재미가 없고 결혼을 하시면서 결혼 생활을 하시면서 대주로서의 내가 살면서 바깥이 됐던 아니 됐던 대우를 받고 살아야 되거든요. 대우를 전혀 받지를 못하고 사셨어요. 그 소리는 아버지가 지금 결혼을 한 세월이 거의 16년, 17년 돼가고 있는 세월이 보이거든요. 근데 딱 내가 아내로서의 아내 옆에서 남편으로서 남자로서의 사랑받는 거는 딱 1년이었어. 딱 1년이었어요. 그렇게 입 다물고 계시면 나 혼자 재미가 없죠.
아니, 언제 말해야 되는지 몰라.
그치? 응. 근데 왜 이 말을 하냐면요. 아버지네가 7년 전부터 벽에 금이 가기 시작했고 부부 사이에 벽이 가기 시작했어요. 그 소리는 지금 7년 그 무렵에 아버지가 분명히 사람으로 인해서 뭐라고 그래야 되나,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혔을 것이고 귀가 얇은 게 문제여서 그 얇은 말에 그 말 한마디에 아버지가 분명히 금전으로 크게 손실을 봤어야 돼요. 사기를 당했던, 뭐 주식을 했던, 뭐 어디다 투자를 했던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서부터 아버지가 분명히 돈에서 내가 있는 금전이 다 까먹었던가 아니면 빚을 져서 그 돈을 남 주머니에 쏙 들어가든가 그러면서 아내가 입을 닫아버렸고 눈에 살기가 들어오기 시작했고 아버지의 말 한마디에 하더라도 인정을 못 해줬을 것이고 아버지는 그때부터 돈 벌어오는 기계가 돼버렸어요. 어? 돈 벌어와야지만 집사람한테 따뜻한 밥을 얻어먹기 시작했을 것이고 이 집사람의 성향을 아버지는 절대로 맞추고 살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응?
그 소리는 지금 날까지 바보같이 사셨다는 소리를 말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냥 열심히만 살았습니다.
응? 열심히, 열심히만 살았지. 아버지는 열심히만 살았지. 왜? 돈 벌어와야 내가 집에 가서 어? 두 발을 뻗고 잘 수가 있었거든.
예, 맞습니다.
그런데 바깥에 가서는 이 집사람이, 이 아내가요, 너무나도 착한 아내예요. 어? 착한 아내야. 근데 바깥에, 그러니까 집에 들어오면요, 정말 가면 쓴 집사람이에요. 그 소리는 본인한테 언어폭력이 됐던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가시 같은 말만 던졌을 것이고, 그리고 신랑이 집에 들어와도, 일을 하고 들어와도요, 쳐다보지도 않아요. 집에서 누워있어요. 누워있고 일도 집에 아무것도 치우지를 않아. 그러면 본인이 들어와서 다 어느 정도는 치우시나 봐요.
예, 청소긴 돌립니다.
응? 그쵸?
예.
힘들어서 날밤새고서 들어온 신랑이 집에 들어와 있으면 여보 들어왔어? 고생했네 라는 말 한마디를 해주기를 바라는데 그 소리는 들을 수가 없는 아내예요. 응? 인성이라곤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야. 인성이라고는 진짜로 어디다가 버리고 온 사람이야. 근데 웃긴 거는요, 한 사람만 나를 무시하고 산다면 그냥 그러니 해. 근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다 갖다 무시해버려. 나를 사람 취급을 안 해요.
예, 처갓집 식구는 거의 그런 편이고요. 다른 사람들하고도 큰 대화는 없죠.
왜 그런 줄 알아요? 본인의 행동과 본인의 중심이 없어서 그 중심 하나를 가지고 내가 결단력도 좀 있어야 되고, 내가 이렇게 앞장을 서서 대주의 역할을 앞장을 서서도 좀 움직이고 그런 거를 해야 되는데, 본인이 정녕 필요할 때에는 내가 딱 말해줄게요. 집사람이 움직이신대요. 어? 그 소리는 집사람이 남들이 봤을 때는 기가 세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의 너무 줏대가 없는 게 문제였다는 소리를 하는 거야. 그리고 본인이 사업을 하면서 망하면서부터 내 자신감이 죽어버리면서부터 내가 어디 가서 말 한마디도 크게 당당하게 할 수 없는 게 그게 7년이 됐나요? 그 무렵이 됐나요?
뭐 거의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무렵부터 나라는 존재는 사라졌어. 응?
거의 일만, 눈만 뜨면 일만 하는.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는 사라졌다고요.
예, 맞습니다, 선생님. 예.
벌어 먹고 살기 위해서 돈만 벌어오는 거지 신랑이라는 존재는 사라졌다고. 그리고 이 그냥 무늬만이 그냥 부부 사이라고.
예,
근데 이 사이에서 뭘 더 좋아지기를 바래. 어? 지금은 아내가 입을 싹 닫았다고.
예,
너 그냥 그림자가 지나가나 보다. 그냥 그런가 보다. 지가 기분이 좋으면 밥 차려주고 기분이 안 좋으면 밥도 안 차려주고 그냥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그냥 그렇게 사는 생활밖에 지금 하고 있지를 않다고.
예, 맞습니다.
재미가 없다고. 내 마음속에 짜증밖에 안 난다고.
예, 그래서 왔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또 말을 하자면 본인은 모르고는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내가 작년 재작년 수전부터 바깥에 돌아다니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할까요?
거의 뭐 아줌마들 많이 만나서 커피 마시고 하다 보니까.
그치. 그 소리는 아줌마를 만나서 커피 마시면 그걸로 끝이면 좋지. 하지만 참 이거 뱉지 말아야 될 말이지만, 내년 수전에 참 듣지 말아야 될 말을 본인 귀로 들을 그 운이에요.
예,
운이라는 소리는 바람결에 구름결에 나도 모르게 스쳐 지나가는 말로 본인 귀에 들어온다는 소리는 땅을 치고 후회할 일이 뚜렷하게 있노라 지금 그러시거든요. 그러면 본인 오늘 이렇게 봤을 때 작년 재작년 가정사는 이미 오늘 이미 그 단계가 넘은 거고, 내년 수전에 내후년 수전에 다시 내 직장에서 이동수가 들어와요. 왜 이동수가 들어오냐면 어느 한 곳에 가서 본인은 2, 3년이 있는다 할지언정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지를 못해. 인맥이 전혀 관리를 못하고 있다라는 소리를 말을 하는 거예요. 누가 말 한마디를 하면 그게 나한테 약이 돼야 되는데 그 말 한마디가 본인 마음속에 꿍하고 있다 보니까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지를 못해요. 어? 그것 또한 본인한테는 삶에서 살아가는 게 너무 많이 문제가 된다는 소리를 말을 하는 거야. 그런 부분을 많이 내 머릿속에서 관리만 잘 하시고 인식만 잘 하고 가신다면 이동수라는 게 들어오지를 않아요. 이제 자리를 잡아서 이제 어느 정도는 내가 노후를 보고 가야 되는 나이야. 근데 아직까지 노후를 보고 갈 나이인데도 그만큼의 가지를 못하셨어요. 응? 지금 너무 허우적거리는 인생을 살고 계셔요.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올해는 이미 다 갔으니까 내년 수전에는 본인은 이별수가 들어오지는 않아. 그렇지만 아내는 이별수가 들어와요. 아내가 이별수가 들어온다는 거는 한쪽에서 이혼을 하자라는 소리가 분명히 나올 거라는 걸 말을 하는 거예요. 아내는 이혼을 하면 먹고 사는 데는 순간에 꾹꾹 뭐 이렇게 힘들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은요, 막상 이혼해 놓고 나면요, 먹고 사는데 그렇게 심각하게 들어오지는 않아요. 응? 먹고 사는데 그렇게 심각하게 들어오지는 않아. 근데 아이들은 아마 그 집사람이 데리고 가는 걸로 느껴지는 거고, 본인은 내년에 만약에 집사람이 이혼하자는 소리가 나온다면 이혼하세요. 이혼하세요. 왜 이 말을 하냐면 이 성향하고 두 분하고 절대로 살 수가 없어요. 응? 살 수가 없다고. 내가 여기서 말을 다 안 했지만 하는 성향, 하는 그 행동이 가간도 아니에요. 어? 가간도 아니라고. 자기 몸에만 치장하기 바쁘지. 어? 내 몸에만 있는 거 없는 거 다 투자하기 바쁘지. 내 신랑한테 투자하는 것도 없고 내 가정사에 투자하는 것도 없어. 인성이라고는 아무것도 돼 있지를 않아요. 어? 백날 첫날 본인이 돈 갖다 줘봤자 깨진 그릇에다가 물만 갖다 붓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하겠어요? 돈이 맨날 새어나지. 이 둘이 살면서, 둘이 사시면서 본인이 다 이렇게 이렇게 꾸려나갔지만 이 여자는 살림을 나한테는 잘하는 걸로 들어오지는 않는다고. 응?
예, 맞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말할게요. 내년 수전에 이혼을 안 하시고 그냥 조용히 묵고선 가신다면 맨날 그런 허덕거리는 인생 사세요. 응? 허덕거리는 인생 사세요. 내 점으로 봤을 때는 이별수가 들어와 있어. 그것도 누가 들어왔냐면 저 여자 그 집사람한테 들어와 있어요. 그랬을 때 이 말을 나왔을 때 가감하게 이혼을 하세요. 본인은 굶어 죽질 않는다고. 왜? 사주에 돈이 있기 때문에. 뭐를 해서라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거든요. 근데 이 여자는 먹고 사는데 지장이 많아. 그러면 누가 먼저 손해겠어요? 이 여자가 먼저 손해겠죠. 그러면 본인은 가감하게 이혼을 하세요. 내년 수전에. 어? 그러고 나면 내년에 그렇게 액땜을 하고 나면 내후년부터는 본인은 운이 들어와 있어요. 어? 본인한테는 운이 들어와 있다고. 그러면 그 운을 어떻게 받아 먹느냐. 열심히 내가 발을 띄어서 움직여서 내 돈을 한 푼 한 푼 모으다 보면 내가 지금 날까지 살아온 것보다 앞으로 가는 길이 더 고속도로를 탄다는 소리야. 지금은 비포장길만 돌고 돌았어. 돌고 돌아. 맨날.
가다 보면 장애물이 나오고 가다 보면 장애물이 나오고 그런 인생 사는 것보다 고속도로를 타고선 그냥 1차선으로 쭉 가는 게 낫지. 안 그래요?
맞습니다, 선생님.
응. 이혼을 하려는지 안 하려는지 그거 물어보려고 온 거 아니야? 응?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예.